안녕하십니까. 맛있는 자동차 맛차티비 마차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EV6 롱레인지, 아, 오래가 오래가 롱레인지 두구두구두구 어스, 예! <laughs> 네, 에어 아니고 어스입니다. 와, 어스가 뭐냐? 에어에서 옵션 다 들어가면은 어스가 됩니다. <laughs> 이 차는 뭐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 around view도 들어가 있고, 예, 뭐 저기 뭐 컴포트 시트, 예, 릴렉스 컴포트 시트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어스에서, 아, 에어에서 옵션 넣으면 어스가 되는 겁니다. 기본 옵션이 훌륭합니다. 여기서 추가로 더 넣으면은 에이치유디하고, 예, 썬루프를 넣을 수 있는데, 아, 요거는 빠졌습니다. 그냥 기본, 어스 기본입니다. 그래서, 어, 에어에서 옵션 다 넣은 게 요게 된다. 예. 그리고 이륜입니다. 이륜, 이륜. 지금 우리 차 구십육 퍼센트 조금 넘게 충전되어 있는데 주행 가는 거리 보니까 한 오백육십 킬로미터는 갈 수 있다고 <laughs> 나옵니다. 일단은 <laughs> 수치상 <laughs> 굉장히 많이 갑니다. 예. 그래서 아, 사고 없죠? 주행거리 짧죠? 예. 그리고 신차 보증 전기차 관련된 거 다 남아 있고, 아, 내관 깔끔하고, 정말 최고입니다. 정말 최고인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차량 외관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간주행등, 깜빡이, 그리고 엘이디 라이트 아주 완벽합니다. 네, 좌우측 완벽하고요. 본네트 쪽에 까진 거 없습니다. 돌팀 현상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네. 자, 타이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휠, 어, 휠 상태 좋고요. 타이어, 오, 예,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죠. 훌륭합니다. 깜빡이 특이사항 없고요. 네. 자, 오, 키 보시면은, 예, 기아 커넥터가 있죠. 그래서 디지털 키가 된다. 핸드폰으로, 예, 키 역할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루프 상태 한번 볼까요? 쭉. 네, 특이사항 없죠. 깔끔합니다. 자, 휠 상태, 네, 좋고요. 타이어 상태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어우, 웅장합니다. 이게 되게 깜빡이가 아주 웅장합니다. 깜빡 깜빡. 예. 뒤에 아주 예쁘, 세련되고 이쁘죠. 깔끔합니다. 휠 여기 살짝 까졌습니다. 이쪽에 살짝 티는 많이 안 난다. 예. 타이어 상태, 예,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네. 요, 이 아래쪽에, 어, 이 몰딩이 아주 이쁩니다. 예술적으로 이쁩니다. 네. 자, 타이어 상태, 예, 육십, 칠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아, 휠은 조금 까졌다. 예. 좀 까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차량 성능입니다. 예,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기차 관련 부품과 배터리는 신차 보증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자, 본넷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오, 깔끔합니다. 자, 우리 이브이식스는, 예, 여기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게 사륜은 없어요. 이 공간이 없고 이륜은 있다. 아, 이 차는 이륜이라서 공간이 있고 연비가 좋다. 대신에, 어, 사륜에 비해서는 힘이 좀 딸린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자, 트렁크 확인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죠. 네. 어우, 잘 열립니다.
전동 트렁크 맞습니다. 네. 자, 우리 차 시크릿 공간도 있죠. 여기 짠 보시면은 여기 속에 있죠. 어떻게? 빼면 됩니다. 빼면 되고 합체하면, 예, 빼면 되고 합체하면 되고. 예. 트렁크 공간 좋고요. 네. 의자 폴딩 하면은 또 기가 막히게 엄청나게 넓어지죠. 갑자기 에스유브이처럼 변하죠. 예, 그리고 차박도 가능하게 됩니다. 자, 폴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폴딩 한번 해봤습니다. 엄청 넓습니다. 네, 어우, 엠비어트 라이트도 은은하게 살짝 살짝 보이죠. 네, 차박 가능하죠. 이백이십 볼트 브이투엘도 있고, 네, 아주 훌륭합니다. 차량 스펙입니다. EV6 롱레인지 어스 이륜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이천이십일 년 칠월 등록 모델로서 주행거리는 만 칠천 킬로미터 조금 더 탔습니다. 주요 옵션으로는 around view, 전동 트렁크, 스마트 크루즈, 그리고 메모리 시트, 릴렉스 컴포트 시트가 있습니다. 네. 자, 뒷좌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뒷좌석 열선이 있고요. 원터치, 아우, 역시 어스 최고 등급이죠. 어스 잘 열리고요. 자, 시트 상태, 오, 너무 좋습니다. 사용감 거의 없고요. 아주 훌륭합니다. 네. 자, 우리 차 브이투엘 있죠, 여기? 아, 좋다. 네. 차박할 때 필요하죠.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오, 은은하게 엠비어트 라이트, 역시 고급차는 다릅니다. 예, 어스 아주 좋습니다. 에어랑은 좀 다르죠, 많이. 네, 한번 타보겠습니다. 차, 어. 어, 엄청나게 넓고요. 편안합니다. 그리고 팔걸이도 좋고요. 우리 충전은 C타입으로 하나, 둘 있고, 오, 릴렉스 컴포트, 예, 릴렉스 시트가 들어갔죠. 좌우측 일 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꿀잠 잘 수 있습니다. 원터치에 바로 우리 그 무중력 상태라고 그러죠. 안마, 안마 시트 광고할 때 그런 상태가 됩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복귀할 때도 원터치로 바로, 어, 그 원위치로 들어갑니다. 네. 자, 조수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원터치. 아우, 잘 내려가고 잘 올라옵니다. 네, 선택 아주 훌륭하고요. 자, 컴포트 시트죠. 릴렉스 컴포트 시트. 네, 아주 좋아 보입니다. 오, 엠비어트 라이트 은은하게 좋습니다. 오. 자, 여기 보시면은 C타입도 충전 하나 있고, 이건 음악 들을 때 유에스비 꽂으면 되고, 뒤 아래쪽에 있어요. 많이 요즘에 차들은 C타입, 예, 십이 볼트 해가지고 여기 수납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네. 자, 우리 키는 보시면, 어, 뭐가 있죠? 번호가? 예. 뭐가 있죠? 예. 원격 주차 보조, 예, 되는 차입니다. 네, 아쉽지만 키는 하나, 키는 하나다. 네, 아주 아쉽습니다. 네. 자, 운전석 확인해 보겠습니다. 선텐 상태 좋고요. 버튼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릴렉스 컴포트 시트, 아, 좋습니다. 시트, 어우, 깔끔하고요. 마찬가지로 조석도 사용감 많이 없, 거의 없습니다. 좋고요. 어, 이거는 핸들은 거의 상태가 새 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커버까지 시원하세요. 커버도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고급스럽고, 아, 엠비어트 라이트 곳곳에 조금 조금씩 티 안 나게 아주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자, 우리 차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죠. 깔끔합니다. 자, 핸들 상태 아주 좋, 좋습니다. 아까도 보였지만 좋고. 자, 우리 차 주행거리는 만 칠천삼백오십오 킬로미터. 자, 우리 차는 지금 구십육 퍼센트 충전 상태고요. 주행 가능 거리 현재 상태 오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 가능합니다. 네. 자, 후측방 모니터 한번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아주 잘 됩니다. 마찬가지로 surround view 한번 볼게요. 네, 아주 훌륭하게 잘 됩니다. Surround view 잘 되고요. 자, 그리고 우리 차는 아까 뭐가 된다 그랬죠? 예. 주차 보조 시스템이 작동됩니다. 그러니까 요 원격 주차가 된다는 거죠. 이거 아주 편리합니다. 네. 자, 기아 커넥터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하이패스 카드 일로 넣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자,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예, 이씨엠 룸미러 있고요. 화면, 예, 화면 좋죠. 자, 이브이 모드, 뭐 지도 해가지고 누르면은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습니다. 요즘 차들 아주 좋습니다. 네, 빠르빠르하게 좋습니다. 아주. 네. 자, 보시면은 한번 누르면은, 예, 요 화면 관련된 거, 두 번 누르면은 이제 공조기 관련된 거. 이 기능이 참 좋더라고요, 저는. 네, 공기청정 모드. 좋은 공기 마시면서 다니면 좋죠. 네. 자, 그리고 조금 불편한데, 이게 또 뭐 한번 익숙해지면 상관없겠죠? 이게 통풍이 이쪽에 앞에 있어요. 앞에 통풍이. 통풍이 앞에 있고, 마찬가지로 통풍이 앞에 있고, 터치식입니다. 터치식. 아주 좋습니다. 터치식으로. 통풍 열선, 뭐 핸들 열선, 뭐 다 있습니다.
네, 터치식으로 되어 있죠. 조금 더 적응이 필요합니다. 모터 홀드 있고요. 자, 이게, 이게 무선 충전이에요. 무선 충전 패드. 예, 무선 충전. 핸드폰 딱 넣으면 바로 착 감깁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제가 현대기아차에 있는 그 무선 충전 중에서 얘가 제일 깔끔한 것 같아요. 딱 손 위치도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예. 이게 다른 데 막 보면 여기 아래쪽에 있는 거 있고 뭐 이쪽에 바뀌는 거 있는데 여기서 뭐 딱 화면 보기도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이브이식스는 참, 예, 어스, 어, EV6 에어에 들어, 에어에서 추가로 할 수 있는 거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거의 다 들어가 있고, 추가로 만약에 한다면은 에이치유디하고 선루프만 추가하면 되는 차인데, 예. 아쉽지만 이 차는 기본입니다. 하지만 기본이 아주 훌륭한 어스였습니다. 네. 네, 오늘 보신 EV6 어스 어떠셨습니까? 야, 옵션 끝내주지 않습니까? 휠도 크고, 예. 그리고 이쁘고, 각 등마다 다 반짝반짝 엘이디 다 들어가 있고, 릴렉스 컴포트 시트에다가 메모리 시트, around view. 아, 우리가 이, 저기 보시면 이제 여기 에어가 많이, 거의 대부분 에어에 에어가 많아요. 중고차는 에어가 많은데 거기서는 옵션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야 돼요. 에어에서. 아니, 아니, 에어에서 어스가 되려면은 그, 그걸 다 따져봐야 돼. 중고차 살 때는 이게 뭐가 들어갔는지 다 따져봐야 돼. 왜? 금액이 다 달라지니까. 하지만 이 차는 어스. <laughs> 필요 없어. 따질 필요가 없어. 그냥 어스입니다. 예, 다 들어가 있으니까 믿고 사시면 되고, 그리고 우리 차, 어, 전기차 관련 부품, 그 다음에 뭐 배터리, 신차 보증 많이 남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믿고 사시면 됩니다. <laughs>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대요. 보면은 어, 뭐 전기차 이 배터리 성능이 어느 정도 남아 있나 막 물어보시는데 검사해 봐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보증이 남아 있기 때문에 그 검사는 차가 이상이 있다고 생각될 때, 예를 들어 충전을 완충을 했는데 거리가 짧다 그렇게 느낄 때 검사를 해서 이상이 있으면은 보증 수리를 받으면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믿고 타시면 됩니다. 오늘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되고요. 전화 주시면은 제가 직접 상담부터 판매까지 하고 있으니 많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